이때는 머리카락이 많았었습니다. 우리가 영어 공부하려고 이제 모이면 이제 제 심정이나 제 주변 사람들의 심정을 보면 아마 비슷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영어라는 새로운 말을, 만약에 이제 영어가 말고 요즘 세상이 중국말이나 일본말이나 다른 제2외국어를 원했더라면 그걸 했겠죠. 근데 요즘 세상이 영어를 원하니까 어떡하겠어요. 영어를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을 오늘 아침에 풀어놓고 누가 제일 먼저 직업을 구하나 보니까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3시간 만에 직업을 구해서 오더라라는 그런 실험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구하니까 어떡하겠어요. 이제 맞춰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영어를 공부하러 갔지만 너무 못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4차원의 세계에 산다라는 사람들 가끔 있잖아요. 주변에 꼭 친구 10명이면 꼭 한 애는 4차원에 있잖아. 그런데 영어에서 저는 완전히 4차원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못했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공항을 빠져나와야 돼요. 이민국 다 지나고 공항을 빠져나와야 되는데 모르겠는 거예요. 어딘지를. 여러분 외국여행 가시면은 외국여행 짐 찾는 거 다 찾고 맨 먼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일단 화장실을 가잖아요. 그죠? 화장실 갔다 오고 입구를 찾아서 나가야 되는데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헤매다 헤매다가 제 친구 레벨에. 근데 걔는 저보다 영어를 잘했어요. 한 3, 40분은 공항을 못 빠져나가서 헤매다 헤매다가 드디어 포기를 했죠. 그리고 그 이민 가방 두 개를 들고 30분 동안 땀을 흘렸죠. 그리고 information desk에 갔어요. 안내소에 찾아가서 날 좀 도와주세요. 날 좀 도와주세요. 그랬는데 얘가 어떻게, 근데 얘가 제보다 영어를 잘하는 애였었어요. 얘가 그 information desk 가서 뭐라 그랬냐면은 Can I help you? 그랬어요. 이게 안 웃긴 사람이죠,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안 웃긴 사람이죠. 지금 공부해야 돼요, 공부해야 돼요. 원래는 뭐라 그래야 되냐면, 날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would you help me? 또는 can you help me? 그래야 돼요. 근데 벌써 걔는 can 썼어요. 그죠? 그 다음에 help 썼고, 이렇게 뭐 썼어요. 그럼 얘는 실력이 있는 거예요. 전혀 저는 그거보다 한 몇 단계를 낮았었어요. 그러니까 영어를 전혀 못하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그러면 look at me once more. 이렇게 하고요. 그다음에 또 뭐 있지, 하여튼 영어, 스테이크를 어떻게 해드릴까? 자주 이 예를 들어요. 스테이크 어떻게 해드릴까요? 그러면 medium으로 해주세요. 웰던으로 해주세요. Rare로 해주세요. 이래야 되는데 스테이크 어떻게 해주세요? 그러면 같이 있던 레벨 애가 do your best, please. 최선을 다해달라. 최선을 다해달라는 거예요. 얘는 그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근데 걔랑 나랑 같은 레벨이었었어요. 그 웨이트레스는 okay, 네, we do our best all the time. 우리는 늘 우리의 최선을 다합니다. So, 그래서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그래서 스테이크 어떻게 해드릴까? 그러니까 얘는 이제 저한테도 묻기 시작하죠. 형, 얘 왜 그래? 왜 그래? 최선을 다해달라는데 왜 묻지? 이게 우리 레벨이었어요. 근데 봐봐요. 요 레벨에 있는 우리가, 지금 언제 그 형용사절 배워가지고, 그렇잖아요. 지금 이 시간에 뭐 식당 갔는데, 그죠? 식당 가서 앉아 있는데 언제 형용사절 배워서 언제 동명사 배워서, 난 지금 저리는 줄 알았어요. 그런 우리한테는 아, 당장 말을 열을 뭔가가 소스가 필요했던 거였었어요. 현재 분사가 아니고 형용사절이 아니고, 아, 쟤네들이 뭐 입을 열어서 말을 하는데 나도 그 소스가 필요한 거죠. 그러면 이제 영어 공부하러 모였잖아요. 스스로 레벨을 평가해 보세요. 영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 배열이 있어요. 팁 아까 다 봤죠, 그죠? 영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 배열이 있어요. 영어 공부하려고 여기 모였는데 아직 그 단어 배열을 몰라. 그럼 이제 아까 저처럼 그 시행착오를 겪어야 돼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 배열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 큰 혜택이에요. 왜 그런 현상이 생기냐면 영어는 그 rule governed라 그래. 다시 말하면은 순서 중심의 말이라 그러는 거예요. 한국말은요, 소리 중심 말이라 그래. 그래서 앞뒤 단어가 서로 소리가 맞으면 그냥 그런 대로 써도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 CG 영화 극장이 있어요. 거기 가면은 항상 앞에 영화 시작 전에 크게 써지는 게 있어요. 무슨 비상시에는 이렇게 대피하세요. 이렇게 항상 써진단 말이에요. 내가 앞뒤를 뒤집어 볼게요. 혹시 무슨 말인지 비상시에 어떻게 될지 모르시는 분은 손 들어서 물어보면 돼요. 이렇게 대피하세요. 비상시에는. 대피하세요. 비상시에는 이렇게. 대피하세요. 이렇게 비상시에는. 비상시에는 대피하세요. 이렇게. 혹시 이 중에 하나도 못 알아듣는 말이 있어요? 아니면 뭐 마음이 되게 기분 나쁜 말이 있어요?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게 한글의 소리 말이라 그래. 앞뒤 말이 단어 순서가 바뀌어도 괜찮아요. 나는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사랑해 나는 너를. 한국말 다 된다 이거죠. 아줌마 떡볶이 이거 얼마요? 이거 얼마야 떡볶이 아줌마. 아줌마 얼마야 떡볶이. 이거 떡볶이 아줌마 얼마야? 한국말 다 돼요. 다 돼요. 영어는 내가 사랑해요 그러면 I love you 끝이에요. 그렇죠? 혹시 뭐 love you are 틀렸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순서 중심 말이니까 제일 좋아하는 순서가 그래서 나와요. 그거 잘 알고 있어야 되고, 두 번째가 뭐냐면 영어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문법이 있어요. 그 문법이 뭘까요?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이제 그게 이제 전치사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두 개를 합칠 수밖에 없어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단어 배열하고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문법 두 개를 합치면 이게 우리가 흔하게 제일 많이 사용하는 말이 만들어지는 규칙이에요. 그러니까 당장 급한 우리한테는 요거부터 먼저 연습하면 돼요. 오늘 오신 분들은 요 단어 배열대로 말하면 요런 말 할 수 있어요. 이것 말고도 많이 사용되는 말투가 있고 형식이 있어요. 우리 이제 be동사라고 해서. 쌤, be동사 처음 들어보는데 영어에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런 거 있어요. 근데 그 be동사라는 것도 일정한 틀을 가지는데요. be동사로 말할 수 있는 말은 약간 한계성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는 무궁무진합니다. 그러니까 영어 전체 문장 중에 한 60에서 70% 정도가 요 단어 배열 구조를 바탕으로 하거나 딱 요대로 써져요. 그럼 이렇게 보면 돼요. 여러분이 과거에 영어 문장 10개를 썼잖아요. 그죠? 그 중에 6개 내지 7개는 얘로 해결이 가능했었던 거예요. 앞으로 영어 공부할 때 10년, 20년 살면서 문장 쓰면 요 단어 배열로 쓰면 6개 내지 7개는 가능하다는 얘기죠. 빨리 요게 빨리 적응해서 이게 편해야 돼요. 당장 오늘 공부하러 왔는데 뭐 2달 후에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뭐 6달 후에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1년 후면 아, 잘할 수 있어, 잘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언제 1년을 기다려요? 그 1년 사이에 내가 어떻게 될 줄 모르는데 오늘 왔으면 그냥 오늘 쓰는 거예요. 그게 영어를 배우는데 큰 장점으로 작용을 하고 매년 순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요거 이제 옮겨볼게요. 요거 제가 늘 강조하는 거라 처음에 명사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거 문법 용어를 요건 어쩔 수 없이 썼어요. 요거보다 더 문법 용어가 있어요. 더 문법 용어가 뭐 물고기 이름 같아요. 주어. 이게 제일 어려운 거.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명사, 전치사, 명사. 이 중에 제일 많이 쓴 단어가 뭐죠? 그게 명사예요. 넘치는 게 명사예요. 넘치는 게 명사. 그러니까 명사로 공부하려고 그러면 명사 단어를 많이 외워서 효과를 보려면 정말 많이 외워야 돼요. 근데 요중에 딱 한 개씩만 쓰이는 게 있어요. 그게 뭐죠? 그게 동사예요. 그 다음에 전치사예요. 전치사는 생활 가운데 많이 사용되는 게 한 40 몇 개 정도 있어요. 그거 외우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거 빨리 외우면 돼요. 그 다음에 동사는 동사 하나를 하면 문장 하나를 보장해 주기 때문에 이거는 많이 외우면 많을수록 내가 동사 오늘 100개 외웠어요. 그러면 100개의 문장을 보장해 주는 거예요. 내가 오늘 명사 100개 외웠어요. 나머지 더 외워야 그나마 문장 속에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단어를 리스트로 하고 싶은 사람, 고등학생, 중학생들은 시험 보려면 단어 많이 외워야 되잖아요. 하루에 100개, 200개 외워야 되잖아요. 이왕이면 동사에 포커스를 맞추세요. 같은 시간을 들여서 혜택이 동사를 외우는 게 동사 하나면 문장 하나니까. 이 문장 한번 옮겨볼게요. 첫 번째 명사 쓰라 그랬으면 그냥 순진하게 명사 쓰는 게 나아요. 이게 그 나는 영어로 뭐예요? 이제 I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요중에 동사 쓰라 그러면요. 요중에 동사 찾으면 돼요. 요중에 동사 어디 있어요? 자, 필요합니다가 동사야. 그러면 필요합니다 쓰면 돼요. 그럼 I need 이렇게 돼요. 세 번째 명사라고 했는데 저게 전문 용어로 뭐냐면 제가 전문 용어로 저게 목적어예요. 근데 목적어라고 들으면 좀 긴장감이 조성이 되는데요. 그러면 이게 궁금하잖아요. 왜 사람들이 저걸 목적어로 불렀을까? 왜 저거 세 번째를 왜 썼을까? 이런 거. 이것 때문에 썼어요. 예를 들어서 저 사람과 나하고의 원활한 의사소통의 목적으로 써주기 때문에 그걸 목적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I need 여러분 같 사람이 필요하대. 그럼 사람이 뭐죠? 사실 이런 게 공부하는 거예요. people이라는 단어를 아는데 people을 어디다 집어넣을지를 모르겠어. 이거를 첫 번째 넣어야 될지 두 번째 넣어야 될지 세 번째 그걸 모르겠어요. 그게 사실은 더 심각한 거예요. 별명은 walking dictionary인데 뭐 영어를 못해요. 그럼 참 심각한 거예요. 근데 이런 자신감 있는 거죠. 앞으로 단어만 딱 이렇게 명사 세 개, 동사나 전치사만 갖다 주라 이거예요. 그럼 내가 그 배열을 못 독했다. 이러면 훨씬 잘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단어는 사전에 넘치거든요. 그 많은 단어를 누가 더 잘 활용하냐가 사실은 실력이에요. 사람이 필요해. 그럼 I need people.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전치사 쓰려면 요중에 찾으면 돼요. 여러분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뭐뭐 같으니 뭐죠? Like라고 있어요. 쌤 저는 like를 모르는데, 아, 괜찮아요. 사전에서 뭐뭐 같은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쳐보든지 찾으면 다 like라고 다 나와요. 선생님, 제 거는 딴 거 나오는데, 그럼 그 고장 난 거예요. 근데 다 나오게 돼 있어요. 뭐, 제 사전에는 아무리 해도 없는데, 그건 아닌 거예요. 그건 뭐뭐 같으니 like야. 그럼 한번 like로 정해지면 얘는 죽을 때까지 like야. 한번 룰이 정해지면.